칠월 십육일 한 줄 뉴스. 일. 가격 인상 안한다더니 아마존, 생필품 천이백 개 가격 올렸다. 경쟁사인 월마트는 같은 기간 동안 동일 품목 이 퍼센트 가격 인하한 것과 대비됐다. 이. 트럼프 합의 근접했다고 밝힌 인도도 협상 연장 조짐. 인도 역시 협상이 관세 발효 시기인 팔월 일일을 넘길 가능성이 크다고 보여집니다. 삼. 코인으로 집 산다? 미 제이피모간 가상자산 담보대출 검토. 모간 회장 코인의 부정적 입장이었는데 싹 바뀌었네요. 사. 파월 쫓겨나면 미 국채 영 점 오 퍼센트 피 폭락 가능. 해임 가능성 여전. 국채 가격 폭락, 달러 가치 떨어질 수도 있다고 전망했는데 어떻게 될진 잘 모르겠네요. 오. 속도보다 질 트럼프 관세 전술 한국, 일본, 이유 협상 장기화 우려. 다 떠나서 트럼프 관세 협박에는 장기전이 차라리 나음 언제 변할지 모르니깐요. 해외 선물은 굿데이해선.